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 첫사랑이 깊어지게 되면은 나타나는 축복의 열매가 지금 레위 26장에서 이렇게 나타났죠. 그죠? 그런데 이제 신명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첫사랑이 깊어지면은 나타나는 축복의 열매가 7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 이 첫사랑이라 할 때에, 자, 이게 빨간 볼펜으로 줄을 그어 놓으세요. 신명기 6장 전체에서 첫사랑이 어디에 나옵니까? 12절에 나와요. 12절에. 12절. 이게 빨간 볼펜을 줄을 그어 놓으세요. 12절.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속박의 집에서 데리고 나오신 주님을 잊지 말아라. 그죠? 첫사랑을 잊지 말아라는 뜻입니다. 12절. 첫사랑을 잊지, 출애굽의 역사, 첫사랑을 잊지 말아라. 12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단어가 23절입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23절. 우리 조상들에게 23절에 빨간 줄을 끊어오세요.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또 거기로 우리를 데리고 들어가시려고 우리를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셨도다. 이게 출애굽이죠. 이 출애굽의 역사가 첫사랑의 역사입니다. 23절. 그래서 12절과 23절의 출애굽의 역사, 첫사랑의 역사다. 이렇게 지금 12절에도 23절에도 지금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요거는 첫사랑이죠. 첫사랑. 자, 그래서 첫사랑이 깊어지면서 나타나는 축복의 열매 7가지가 있어요. 그죠? 자, 첫 번째가 뭡니까? 바로 12절, 14절입니다. 14절. 자, 12절. 너는 너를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의 속박의 집에서 데리고 나오신 주님을 잊지 말고. 14절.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너희 사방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첫 번째 뭡니까? 자, 우상을 제거함으로써 출애굽의 주님을 망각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레위기 26장 1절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레위기 26장 1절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일단 뭡니까? 일단은 이제 신명기 6장 14절이에요. 이 우상을 제거해라. 우상을 제거해야 뭡니까? 이 출애굽의 주님을 12절처럼 망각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그 첫사랑을 망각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그죠?
첫사랑을 망각하지 않는 축복이 열리는 거잖아. 우상을 제거함으로. 두 번째로 신명기 6장 18절입니다. 6장 18절. 자, 읽겠습니다. 너는 주의 눈앞에서 바르고 선한 것을 행할지니 그리하면 네가 잘되고. 두 번째 무슨 축복? 잘되는 축복. 신명기 6장 18절. 잘되는 축복. 여러분 첫사랑이 깊어지면은 잘된다. 오른손 드세요. 잘되는 축복.
잘 되는 축복.
계속 잘되는 축복.
계속 잘 되는 축복.
첫사랑이 깊어지면은 뭐 된다? 잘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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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잘된다.
아멘.
계속 잘된다. 그러면서 18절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좋은 땅으로 들어가 그것을 소유할 것이요. 가나안 땅을 소유하게 된다. 18절입니다. 이 가나안 땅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은 미래 몇 차원의 경제를 소유한다? 7차원의 경제. 7차원의 경제를 소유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미래 경제. 그 7차원의 경제, 미래 경제니까 이 미래 경제를 뭐하게 된다? 보장받게 된다. 한번 외치겠습니다. 첫사랑이 깊어지면 미래 경제를 보장받는다.
첫사랑이 깊어지면 미래 경제를 보장받는다.
천국 갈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경제 기적을 보장받는다.
천국 갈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경제 기적을 보장받는다.
여호와 이레 경제로 보장받는다.
여호와 이레 경제로 보장받는다.
노년 경제를
노년 경제를 주님의 손으로 채워주신다.
주님의 손으로 채워주신다. 공급해 주신다.
공급해 주신다.
노년 경제를 걱정하지 마라.
노년 경제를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말라.
놀라지 말라.
첫사랑이 깊어지면, 첫사랑이 깊어지면 그 피 속에서
첫사랑이 깊어지면, 첫사랑이 깊어지면 그 피 속에서
경제가 열린다.
경제가 열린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세 번째 가나안 땅을 소유하는 신명기 6장 18절입니다. 네 번째로 19절이잖아. 모든 원수를 쫓아낸다. 19절. 모든 원수를 쫓아낸다. 자, 출애굽했는데 원수가 있어요, 없어요? 야, 출애굽했는데 원수가 없는 줄 알았는데 출애굽하고 나서 바로 <laughs> 출애굽기 17장에도 바로 원수가 나타난다. 그래가지고 출애굽을 방해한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방해하는 원수들이 광야에서 계속 톡톡 튀어나온다. 여러분들이 주님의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원죄가 사라지면서 여러분이 그 첫사랑을 경험했죠? 그러면 원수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원수가 없어야 되잖아. 천국 갈 때까지. 그런데 여러분이 첫사랑을 경험하면서부터 뭐가 톡톡 튀어나온다? 원수들이 톡톡 튀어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을 공격하기 시작한다.
이 모든 원수를 어떻게 된다? 내 쫓아내야 된다. 따라서 내 내면 속에, 내 내면 속에 모든 원수가 다 쫓겨나간다.
내 내면 속에, 다 쫓겨나간다.
원수야 떠나갈지어다.
원수야 떠나갈지어다.
주님의 보혈 속에서, 주님의 피 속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주님의 보혈 속에서, 주님의 피 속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원수가 내 속에서 떠나갈지어다.
모든 원수가 내 속에서 떠나갈지어다.
모든 원수를 쫓아내 주시죠. 19절에. 그러면서 10절과 11절, 10절과 11절의 축복이 열리죠. 다시 읽겠습니다. 주 네 하나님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데리고 들어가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좋은 도시들을 네게 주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집 그 모든 좋은 물건이 가득한 집을 주시고 파서 만든 우물 곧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주시며 네가 심지 않은 포도원과 올리브 나무를 주사 네가 먹고 배부르게 하신다 하니까 주님의 큰 손이 나타나가지고 경제 기적을 누리게 만들어주죠.
아멘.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20절로 25절의 축복이 바로 후손에게 신앙이 전이된다. 20절로 25절. 후손에게 신앙이 전이되는 축복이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조상이 첫사랑이 깊은 깊은 첫사랑이 속에 계속 들어가게 되면은 후손에게 자동적으로 뭡니까? 신앙이 전이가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신앙생활 잘 안 한다고 얼마나 속이 상하고 힘듭니까? 기도를 아무리 해도 이 자녀가 말을 안 듣고 얼마나 언제나 말을 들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때가 되면, 따라하면 때가 되면, 때가 되면 부모의 신앙이 100배 이상 impartation 된다.
때가 되면, 때가 되면 부모의 신앙이 100배 이상 Impartation
그리고 일곱 번째로 24절입니다. 24절. 또 항상 우리가 뭐하도록? 행복하도록 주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법규를 행할 것과 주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을 명령하셨으니 하니까 바로 행복의 인생을 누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첫사랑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행복이 깊어져요. 그래서 결론 내리겠습니다. 결론 내립니다. 결론을 계시록 7장, 계시록 7장 자, 계시록 7장 우리 14절 보겠습니다.
자, 계시록 7장 14절 읽어요. 계시록 7장 14절 결론 내립니다. 내가 그에게 이르되 장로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와 자기 예복을 씻고 어린 양의 피로 그것을 희귀한 자들이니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내겠습니다. 결론. 자, 계시록 7장. 계시록 7장에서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그죠? 1절부터 8절까지. 자, 1절부터 8절까지. 그 다음에 9절부터 17절까지. 9절부터 17절까지 두 종류의 사람이 나와요. 자, 첫 번째 사람은 뭐냐? 첫 번째 사람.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전부 다 하나님의 종들이다. 하나님의 종들이다. 하나님의 종들. 3절. 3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종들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계시록 7장 1절에서 뭡니까? 1절에 보세요. 1절에 보면은 네 천사가 땅의 네 모퉁이에 서가지고 동서남북의 바람을 딱 붙잡고 있는 거야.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동서남북에서 천사가, 네 천사가 동서남북에서 1절에 바람을 딱 붙잡고 있죠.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그런데 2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진 한 천사가 동쪽으로부터 해돋는 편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올라와가지고 네 천사에게 명령을 합니다. 이 네 천사는 땅과 바다를 해할 권능을 받은 천사죠. 그 네 천사에게 큰 음성으로 명령을 합니다. 뭐라고 명령합니까? 3절에 너희들이 네 천사가 바다와 땅과 바다를 해할 권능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 땅과 바다를 해할 권능을 먼저 행하지 말고, 좀 중요한 순서가 있다. 3절. 3절 뭡니까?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 안에 인을 찍고 그들을 봉인할 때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종들이
땅이나 바다나 이 나무들을 해할 권능을 받은 내 천사라 할지라도 순서가 뭡니까? 일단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찍고 거기를 봉인해야 된다. 그 다음에 뭡니까? 땅이나 바다를 나무들을 해하라 이 말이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이 누굽니까? 하니까 4절에 보게 되니까 여기에 유대인 지파, 자, 여기 누굽니까? 유대인 지파요. 유대인 지파가 나와. 유대인 지파가 나와. 이 하나님의 종들이라. 선택받은 하나님의 종들이 유대인 지파가 나와. 자, 유대인 지파가 나와가지고 이제 유대인 지파에게 하나님이 종들이라고 이마에다가 인을 찍어. 인을 찍으니까 이 유대인 지파가 전부 다 누가 되는 거야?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 받는 겁니다. 그런데 9절부터 17절까지 보게 되면은 여기에 열방의 성도들이 나와요. 하나님의 도장, 머리에 인을 찍은 사람. 유대인들도 인을 찍지만은 누가 인을 받는 거야? 열방의 성도들이 또 인을 받는 거라. 9절에 읽겠습니다. 일 뒤에 내가 보니 보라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큰 무리가 뭡니까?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백성과 언어에서 나온 큰 무리가 나와요. 이 큰 무리가 흰 예복을 입었어요. 예복을. 흰 예복을 입었는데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왕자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음성으로 찬양을 합니다. 10절 찬양의 제목이 뭡니까? 구원이 왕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라고. 어린 양께 지금 뭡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께, 구원을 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지금 왕좌에 앉으신 그분에게 뭡니까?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11절에 또 모든 천사들이 또 찬양을 올려드려요. 모든 천사들이 왕자와 장로들과 네 짐승 주위에 섰다가 왕자 앞에 얼굴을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면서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영원 무궁토록 있으리로다. 아멘 하면서 이제 모든 천사들이 9절부터 10절까지는 모든 무리들이, 성도 무리들이 지금 하나님과 어린 양께 찬양을 올려드리는데, 바로 11절과 12절에서는 모든 천사 무리들이 지금 하나님께 영원 무궁토록 찬양을 올려드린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죠? 그때의 9절 보세요. 9절. 모든 큰 무리가 누굽니까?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백성과 언어에서 나온 큰 성도 무리가 있죠. 이 큰 성도 무리가 무슨 옷을 입었다? 흰 예복을 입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흰 예복이 14절입니다. 14절. 14절. 14절 읽고요. 내가 그에게 이르되 장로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와 자기 예복을 씻고 어린 양의 피로 그것을 희게한 자들이니라 했어요. 지금 요 종말의 시대에 지금 큰 환난을 통과할 때, 지금 예복을 씻어가지고 흰 예복을 입어야 돼.
자, 그러니까 지금 핵심이 뭡니까? 핵심이 간단한 거죠? 자, 주님이 뭐 하신다? 주님이 초림을 하셔. 그죠? 주님이 초림을 하셨어요. 십자가상에 죽으셨어. 십자가상에 죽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 붉은 피를 쏟았어. 피를 쏟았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쏟았어요. 자, 초림 때 주님이 뭐 한다? 피를 쏟으셨어요. 앞으로 주님이 뭐 하실 겁니까? 재림하실 거야. 재림하실 겁니다. 그러면 요 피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받을 때 한 번 딱 필요한 겁니까? 아니면은 계속 필요한 겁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가 여러분이 구원받을 때 한 번 딱 필요한 겁니까? 종말 때까지 계속 그 피가 필요한 겁니까? 그 피를 체험하는 것. 예수님의 피를 체험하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피를 체험을 하죠. 피를 체험을 하는데 요 예수님의 피를 여러분 내면 속에 있는 죄를 계속적으로 뭐 하면서 회개하면서 예수님의 피를 체험하는 것이 계속적으로 뭐 돼야 된다? 이 피를 체험하는 것이 확장되어야 된다. 확장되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구절이 계시록 7장 몇 절이다? 바로 14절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결론을 다시 한번 내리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절로 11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자, 베드로 후서 1장 1장 1절로 11절을 읽고 마칩니다. 베드로후서 1장 1절로 11절. 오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하나님 곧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 우리와 더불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얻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예수 우리 주를 아는 것을 통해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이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부르사 영광과 덕에 이르게 하신 분을 아는 것을 통해 그분의 신성한 권능이 생명과 하나님의 성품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도다. 그것들로 말미암아 지극히 크고 보배로운 약속들이 우리에게 주어졌나니 이것은 너희가 이 약속들을 힘입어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썩을 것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이것과 더불어 열심을 다하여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친절을, 형제의 친절에 사랑을 더하라. 이것들이 너희 안에 있어 풍성하면 그것들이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빈약하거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9절 이것들이 없는 자는 첫 번째 눈먼 자요, 두 번째 멀리 볼 수 없는 자요, 세 번째 자기의 옛 죄들에서 자기가 깨끗게 된 것을 잊은 자니라. 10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열심을 내어 너희를 부르신 것과 선택하신 것을 확고히 하라. 너희가 이것들을 행하면 결코 넘어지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우리 주 곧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존하는 왕국에 들어감을 주께서 너희에게 풍성히 베푸시리라. 아멘. 그래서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1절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보배로운 믿음을 가졌어요. 그죠? 그런데 이것을 9절에 있는 것처럼 이 주님의 피를 계속적으로 기억하고 확장시켜 나가지 못하는 자는 뭡니까? 9절에 있는 것처럼 첫 번째 눈먼 자고, 두 번째 멀리 볼 수 없는 자고, 세 번째 자기의 옛 죄들에서 자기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은 자니라 이 말이에요. 첫사랑을 잊어버린 자죠. 자, 그래서 이 첫사랑을 잊어버리지 않고 첫사랑 속에 깊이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3절에 있는 것처럼 3절 하반절에 신성한 권능이 뭘 줍니까? 생명을 주고 하나님의 성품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 첫사랑이 깊어지게 되면은 5절부터 7절까지의 바로 이와 같은 바로 이런 신앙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 첫사랑이 깊어지면서 5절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친절을, 형제의 친절에 사랑을 더한다 이 말이죠. 이웃 사랑으로까지 발전해 가는 겁니다. 그래 8절에서 이것들이 너희 안에 있어 풍성하면 그것들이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 빈약하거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한다 했어요. 그래서 이 계시록 7장에서 하나님의 종이 되려면은, 자, 계시록 7장에서 하나님의 종들이 되려면은 유대인들 중에서 하나님의 종들이 되려면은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그 피를 통한 깊은 사랑 속에 계속 들어가는 자가 유대인 중에서 하나님의 종들로 쓰임받게 될 것이고, 또 9절부터 열방 성도들이 하나님의 종들로서 선택을 받고 쓰임받으시려면은 첫사랑 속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그 첫사랑 속에 깊이 들어가고 들어가고 계속 들어가가지고 예복을 자꾸 뭡니까? 예복을 뭐 해야 된다? 자꾸 씻어가지고 무슨 예복을 입어야 된다? 흰 예복을 입어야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